밤에 향기 나는 난초, 브라사볼라, 지미니 크리켓. 밤이 되면 은은한 향을 내뿜는 난초가 있습니다. 그 이름은 브라사볼라, 지미니 크리켓. 브라사볼라는 중남미 원산의 난초로 밝고 통풍이 좋은 환경을 좋아합니다. 지미니 크리켓 품종은 흰빛 꽃잎이 섬세하게 펼쳐지며 밤이 되면 향기가 가장 짙어집니다. 대부분의 식물은 벌이나 나비를 매개로 꽃을 피우지만 화면 두 번 톡톡 눌러주세요. 브라사볼라 계통은 밤에 나방을 매개로 꽃을 피우는 특이한 난입니다. 꽃이 개화하고 삼, 사일 후 밤에 향이 나며 바닐라와 재스민 향이 나는 난초는 조용한 밤 공기를 채워주는 향기의 밤의 여왕이라 불리죠. 세력이 좋으면 일 년에 두 번 개화합니다. 강한 직사광선은 피하고 동향 또는 남향 창가의 간접 햇살을 좋아하고 빛이 부족하면 꽃이 피지 않고 잎색이 진해지거나 생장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화분은 통기성이 좋은 망분이 좋습니다. 식재는 수태 사용이 물관리에 용이하며 행잉으로 통풍이 잘 되는 곳에 걸어두면 순둥순둥 잘 자랍니다. 추위에 약해 십이 도 이하로 내려가면 성장을 멈추고 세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물주기는 망분에 식재했을 때는 수태가 마르면 물을 충분히 뿌려주고 중간중간 외부에 나온 뿌리는 분무기로 분무해주세요. 화분에 식재했을 때는 위쪽에 있는 식재가 마른 뒤 이, 삼 일 후에 충분히 물을 줍니다. 습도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좋아합니다. 건조한 실내에서는 분무나 가습기를 활용해 공중습도를 유지해주세요. 초보 식집사는 비료를 쓸 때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비료를 사용할 때는 용법을 잘 지켜 사용하세요. 대부분은 물만으로도 잘 자랍니다. 지친 나를 심신 안정시켜주는 향이 부드럽게 스며들며 향기가 퍼집니다. 이 식물은 단순한 난초가 아닌 밤 향기 동반자가 되어줄 겁니다. 브라사볼라 지미니 크리켓. 빛과 바람, 약간의 정성만 있다면 우리 집에서도 은은한 향기가 피어날 거예요. 식물은 마음의 온도를 알려주는 거울입니다. 오늘도 초록의 시간 함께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관심입니다.